여러분 안녕하세요, 노건입니다. 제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 마인드, 노하우를 계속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저는 육 개월 만에 됐는데 다른 사람은 사 개월, 삼 개월 만에 됐었으면 좋겠으니까. 뭐 당연히 힘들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걸 해낸 사람이 있다면 저는 축하해드리고 싶고 그, 그것만 해도 저는 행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 일하면서 질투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사람, 주변 사람들이 이쁨을 받고 친하는 거는 저와 다른 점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 사람을 질투하지 말고 이 사람을 보고 배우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도 이렇게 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야지, 이 사람한테 질투하고 미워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여러분의 성장이 멈춰요, 거기서. 그러지 마시고 배우세요. 그리고 만약에 회사를 다니고 계신 분이라면은 상사가 정말 지랄 맞고 정말 싫어도 배우세요. 싫은 건 싫은 거지만 상사가 그 위치에 그렇게 버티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능력이 있고 어떠한 나은 점이 있으니까 회사라는 곳에서 일을 시키는 거거든요. 회사라는 것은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보다 원숭이가 나오면 원숭이를 갖다 쓰지 사람을 갖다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회사라는 거는 수익을 목표로 하는 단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회사에서 그 위치에 있는 이유는 이 사람이 그런 수익을 내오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보다 아래잖아요. 그럼 당연히 배워야죠. 이 사람이 성격이 지랄 맞다 어떠건. 그건 나중에, 나중에 술 먹으면서 풀든가 아니면은 정말 기분 나쁘면은 그 자리에서 아이씨 새끼야 이러면서 욕을 하면서 막 다 풀어내요. 그러고 돌아서서 이 사람한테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배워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절대 마음으로 꽁하지 말고 할 말씀 다 하세요. 스트레스 받거든요. 스트레스는 암의 <laughs> 정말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laughs> 저는 살면서 무조건 그 저의 생각 중 하나가 스트레스 받지 말자예요. 스트레스 받은 일 있으면은 이 사람한테 다 얘기해버리거나 아니면 얘기해도 소용없을 것 같아. 아니면 얘기해도 안 바뀔 것 같아. 그러면 이 사람을 만나지 말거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절대 저는 여러분에게 노가다를 해라 해라 라고 하는, 노가다를 해, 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아니고요. 노가다 하지 마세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만약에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돈을 버세요. 왜 노가다 하세요? 하지 마세요. 저도 노가다를 하게 된 이유가 사업하다가 망해가지고 <laughs> 빚이 몇 천만 원 있으니까 그거 갚으려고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이게 블루오션 같아 보이니까 제가 하고 있는 거고, 거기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효과가 났으니까 유튜브를 찍는 거지, 아니었으면 노가다 할 생각도 없었고 하지도 않았어요. <laughs> 저도 처음에 빚, 가, 사, 사업 망하고 빚 때문에 몇 개월 동안 고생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을 때도 노가다 할 생각 안 했어요. 왜냐, 힘드니까. 근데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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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진짜 내가 못 살 것 같으니까 시작을 했고, 그 안에서 기회를 봐서 이렇게 유튜브 노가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노가다 안 해도 되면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근데 만약에 노가다를 해야 될 이유가 있어. 그러면 할 거면 아무나 확실히 하세요. 할 거면은. 이왕 할 건데. 이왕 할 건데 맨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 수명만 준다니까요. 이왕 할 거면은 아싸리 해버리고 안 할 거면은 다른 일을 하는 게 저는 좋다. 일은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냐, 돈 버는 일을 해야 되냐. 근데 저는 돈 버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돈 버는 일을 좋아하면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좋아하는 일은 돈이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돈은 시간이거든요. 저는 시간을 벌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십삼만 원으로 십 년을, 십삼만 원으로 일 년을 했을 때 벌 수 있는 돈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막, 아, 막 해가지고 막 반장님한테 반장님 저 이렇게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면 받아와서 도면으로 매일 자기 전에 공부하고 그거 일 시작하고 그 다음에 했을 때 반장님이 욕하던가 말던가, 아 그런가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반장님이 아 나와 그러면 아니요 반장님 제가 해볼게요. 한번 봐주세요. 이러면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십사만 원 일 년 동안 버는 금액보다 진짜 빡세고 욕도 많이 먹고 힘들지만 육 개월 만에 십팔만 원을 만들어서 일 년은 버는 거랑은 오만 원 차이가 일 년이면 정말 큽니다. 엄청 커요. 할 거면 아싸리 하시고요. 뭐 안 할 거면은 뭐 안 하셔도 되긴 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의 사람은 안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되는 대로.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나쁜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제가 잘하고 잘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지 생각하는 게, 인생 사는 게 방법이 다를 뿐. 절대 그와 저들은 다를 뿐 누구도 틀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유튜브는 저의 유튜브잖아요. 그 저의 유튜브에서 제가 해드리는 말은 노가다 안 해도 되면 하지 마시고요. 만약 할 거면 아싸리 해보세요. 저는 아싸리 해보니까 육 개월 만에 이십만 원을 만들더라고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제가 해냈는데 여러분이 왜 못하겠어요? 여러분이 나보다 더 잘했으면 더 잘했지. 아싸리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절대, 그래서 여러분 절대 저한테 현혹되지 마세요. <laughs> 노가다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절대 노가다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노가다 하지 마시고, 안 할 수 있으면 절대 하지 마시고, 할 수 있으면 아싸리 해라. 해봐라. 제가 해보니까 되더라.
이 좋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십삼만 원 받아야 될 거 이십만 원 받는데 이렇게 좋은 게 왜 안 하냐. 저는 좀 그런 마인드인 거지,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저도 사업 안 망했으면은 유튜브도 안 찍었고 노가다도 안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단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이 제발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얘기하는 거고요. 여러분이 돈이 없어서 불행하고 돈이 있으니까 행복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단지 지금보다 돈이 좀 더 있으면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택 사항이 좀 넓어지잖아요. 내가 삼겹살 먹는데 돈이 더 있으면은 한우를 먹을 수 있는 거고, 내가, 내가 메로나 먹고 있는데 당연히 메로나가 좋아서 먹을 수도 있지만 <laughs> 메로나 먹고 있는데 돈이 좀 있으면은 구구콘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행복 아닐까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내일 뭐 먹을지 걱정 안 한 게 저는 정말 행복이었거든요. 내일 뭐 먹어야 되지? 오늘 저녁에는 어떻게 밥을 먹어야 되지? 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것만 해도 저는 행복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사업을 망하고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고 맨날 고시원에 있으면서 고시원에 주는 라면 하나로 하루를 버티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또 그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루에 라면 하나로 막 부셔서 반 끓여 먹고 이러면서 살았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해보니까 되더라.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솔직히 저는 강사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요. 그래서 좀 서두 없이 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날그날 들었던 생각을 일기 쓰듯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영상도 오늘 <laughs> 일하고 와서 찍은 다음에 갑자기 삘을 받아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제가 늘 이럽니다. 늘 좀 즉흥적이고 <laughs> 늘 좀 마음 끌린 대로 가는. 하지만 하기로 마음 먹었으면은 아싸리 확실히 한다. 제가 유튜브의 목표는 저의 일기 같은 느낌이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의 유튜브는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노가다를 하면서 임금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그러니까 뭔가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봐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지, 이미 잘하시는 분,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분들은 보실 필요도 없고요. 유튜브는 진짜 그냥 뭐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집, 집 앞 마당에 사과나무를 심는 거예요. 이걸 자랐을 때 혹시나 배고픈 사람, 나처럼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사과나무를 보고 어 저거 맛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아 괜찮아요 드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걸 저는 하고 싶은 거지, 뭐 제가 <laughs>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봐서 도움이 됐건 도움이 안 됐건 저랑 저한테 무슨 영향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도움이 받아서 일당이 오르면은 여러분이 일당이 오르는 거지 제 일당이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뭐 절 욕을 해도 좋고 칭찬해도 좋고 저는 그거에 대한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혹시나 살면서 인생에 좀 어려운 점이 있거나 힘든 점이 있다면은 뭐 제가 뭐 돈을 드리거나 뭔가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냥 저는 그거를 하고 싶을 뿐입니다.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여러분들과 뭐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싶고요. 좀 뭐 힘든 사람들, 좀 특히 젊은 청년들, 요즘 청년들이 좀 많이 방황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웨딩홀을 일을 하면서도 알바하는 애들이 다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에 고등학생을 오백 명, 삼백 명 만나요. 근데 그런 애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대다수가, 당연히 모두 다 그러진 않겠지만, 근데 거, 거기 중에서 대다수라는 말은 당연히 공부 잘하고 집안 좋은 애들은 그런 알바도 안 하겠지만, 어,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이런 고민을 하겠다, 이런 어려움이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마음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뭐 그들에게 당연히 이런저런 얘기도 해주고 친하게도 지내고 밥도 사주고 했지만 뭐, 뭐 모르겠네요. 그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후에 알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좀 힘든, 그래서 저는 좀 청년들이 좀 이런 걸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미 나이 사십, 오십 되시고 이미 열심히 하고 계신 분은 제 영상 보지 마세요. 안 보셔도 돼요. 보지 마세요. 저는 좀 이제 청년들, 그리고 이제 노가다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음, 그래서 혹시 가능하다면은 뭐 좀 그런 분들과 이게 소통도 좀 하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기하는 거 정말 좋아하잖아요. <laughs> 어, 막 이렇게 막 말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듣는 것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제가 유튜브를 찍고 노가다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아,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의미가 뭘까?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다가 그거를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말을 하다 보면은 또 이런 또, 또 다른 생각이 나오겠다. 저는 늘 고민 있으면은 혼자 걸어다니면서 말을 하거든요. 말을 하다 보면은 이 마음속에 있는 게 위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오다 보면은 그 속에 있던 게 나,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또 다른 아이디어, 또 다른 생각이 막 싹 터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하고 듣고 대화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혹시나 뭐 저와 대화하고 싶다거나 뭐 같이 이렇게 뭐 궁금한 거 아니면은 뭐 상담하고 싶은 게 있다 이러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은 뭐 제가 제 연락처를 가르쳐주든 이메일을 가르쳐주든 뭐 언제든지 충분히 대화할 수 있는 길은 뭐 열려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 너무 길었네요. 여러분에게 늘 저는 그 딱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제가 이렇게 노가다 목수 영상을 찍으니까 다들 노가다 하세요, 목수 하세요 라는 생각으로 들으시지 않을까라는 어떻게 보면은 혼자만의 이런 고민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된 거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좀 더, 어, 넓은 마음과 좀 스트레스 없는 세상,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저 노건과 함께 좀 더 행복하고 부자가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저는 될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될 거거든요. <laughs> 지금까지 노건이었고요. 또 다음 영상 또 내일 또 노가다 하고 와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건이었습니다.